바다가 보이는 좁은 산길, 강도진은 서울에서 내려온 중년의 남자입니다. 검은색 승용차 뒷좌석에는 기대어 잠든 딸 수진이, 조수석에는 창밖을 바라보는 아내 미영이 있죠. 바닷바람이 창문을 통해 불어들어오며 도진의 얼굴을 스칩니다. 여기가 우리의 새 보금자리군. 공기가 정말 맑네. 도진의 목소리는 담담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어려 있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한적한 어촌마을에서의 삶. 이제 정년을 일찍 맞이한 도진에게 남은 것은 평온한 노후뿐입니다. 차가 마을 입구에 들어서자 낡은 간판이 눈에 띕니다. 해룡포구라고 적힌 간판 아래로 낚싯배들이 드문드문 정박해 있고 바다 내음이 코끝을 자극하는군요. 하지만 마을의 분위기는 예상과 달리 차갑습니다. 도진이 인사를 건네도 주민들은 잠깐 고개만 끄덕일 뿐 금세 고개를 돌리곤 하지요. 여보, 사람들이 왜 저러지? 뭔가 이상한데. 아내가 속삭이듯 말합니다. 도진은 입술을 깨물며 잠시 주변을 살핍니다. 그의 눈은 경계심으로 가득 차 있군요. 오랜 군 생활에서 단련된 직감이 무언가 잘못됐다고 말해주는 듯합니다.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할 거야. 새로운 이방인에게 경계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도진의 가족은 바닷가 언덕 위에 자리한 작은 집으로 짐을 옮깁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바다는 평화롭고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오래가지 못했죠. 다음 날 아침, 도진은 마을을 둘러보러 나갑니다. 포구에 도착하자 여러 어르신들이 그물을 손질하고 있네요. 도진이 다가가 인사를 건네지만 어르신들의 반응은 여전히 냉담합니다. 그때 우렁찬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누구십니까? 관광객인가요? 뒤돌아보니 단단한 체격의 중년 남성이 서 있습니다. 방춘배, 마을의 어촌계장이자 이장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경계심이 서려 있군요. 아닙니다. 이제 이 마을에 정착하게 된 강도진이라고 합니다. 도진이 공손하게 인사하자 방춘배는 잠시 도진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새 주민이라 서울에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만 여기 생활 적응하기 쉽지 않을 텐데 말이죠. 방춘배의 말에는 미묘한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도진은 주변 어르신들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을 놓치지 않았어요. 무언가 두려움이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도진은 아침 일찍 바닷가를 산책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날도 여느 때와 같이 발걸음을 옮기던 그는 어촌회관 뒤편에서 들려오는 언쟁 소리에 발걸음을 멈춥니다.
이것 봐, 허 노인장. 내가 어제 분명히 말했잖아. 이번 달 양식장 수익금 정산할 때 당신 몫은 깎일 수밖에 없다고. 방춘배의 목소리였습니다. 도진은 조심스럽게 벽 뒤로 몸을 숨기고 상황을 지켜봅니다. 노인은 허리가 구부정한 채 방춘배 앞에 서 있었죠. 하지만 계장님, 저희 가족은 그 돈으로 손자 학비를. 시끄러워. 마을 일에 협조 안 하는 사람한테는 그만한 대가가 따르는 거야. 알겠어? 방춘배가 노인의 어깨를 거칠게 밀치자 노인은 비틀거리며 뒤로 넘어집니다. 도진의 주먹이 저절로 꽉 쥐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참았죠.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저녁 도진은 마을의 유일한 횟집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미영과 수진을 데리고 들어선 횟집은 의외로 사람들로 북적였죠. 테이블 하나를 겨우 잡아 앉았을 때 옆 테이블에서 시끄러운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방춘배와 그의 측근들이 술에 취해 고래고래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우리 해룡포구는 내가 키운 거나 다름없어. 십 년 전만 해도 이 마을이 어땠는지 알아? 개미 한 마리 얼씬 안 하던 곳이었다고. 방춘배의 호기로운 목소리에 주변 사람들은 억지 웃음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때 방춘배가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일어나 화장실로 향하다가 수진의 어깨를 건드립니다. 아, 미안해요. 수진이 작게 말했지만 방춘배는 그녀를 노려볼 뿐이었죠. 애들은 집에서 키워야지. 왜 어른들 먹는데 데리고 와? 그 말에 도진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미영이 도진의 팔을 꽉 잡아당겼지만 도진의 눈빛은 이미 차갑게 변해 있었죠. 우리 딸에게 사과하시죠. 도진의 단호한 목소리에 장내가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방춘배는 잠시 당황했지만 금세 비웃음을 지었습니다. 뭐? 사과? 내가 왜? 이봐, 당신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 마을에서 나한테 명령하는 사람은 없어. 공기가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도진은 한 걸음 다가서려는 순간 미영이 황급히 수진의 손을 잡고 일어섰습니다. 여보, 그만해요. 우린 그냥 갑시다. 도진의 굳은 표정이 천천히 풀어집니다. 그는 아내와 딸을 바라보며 심호흡을 했죠. 방춘배는 승리자의 미소를 지으며 다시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새벽녘 도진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집 앞 마당에 앉아 있습니다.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차갑지만 그의 마음속 분노는 식지 않았죠. 그때 바닷가 쪽에서 불빛이 보입니다. 도진은 본능적으로 몸을 낮추고 그 방향을 주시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몇 대의 트럭이 해변가 작은 도로를 따라 이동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도진은 조심스럽게 그 뒤를 밟기 시작했죠. 트럭들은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작은 조개 양식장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여러 명의 남자들이 대기하고 있었죠. 도진은 바위 뒤에 몸을 숨기고 상황을 지켜봅니다. 트럭에서 여러 상자가 내려지고 다른 상자들이 실려 올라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불법 해산물 거래, 아마도 어획량 신고를 누락하고 세금을 피하거나 금지된 해산물을 거래하는 것 같았습니다. 도진은 재빨리 핸드폰을 꺼내 그 모습을 녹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누군가의 손전등 불빛이 그의 방향을 비춥니다. 거기 누구야? 도진은 즉시 몸을 낮추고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랜 특수부대 경험이 위기 상황에서 그를 지켜주죠. 두 남자가 그의 방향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아마 고양이 같은 거겠지. 이런 시간에 누가 여기 있겠어. 남자들이 포기하고 돌아가자 도진은 조심스럽게 그 자리를 빠져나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모르는 사이 그의 모습을 본 사람이 있었죠. 다음 날 아침 도진이 현관문을 열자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문 앞에 죽은 개 한 마리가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쪽지 한 장. 조용히 하라는 경고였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미영이 달려와 그 광경을 보더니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수진도 현관으로 나와 그 모습을 보고 비명을 질렀죠. 아빠, 무서워요. 저 사람들이 우리 해치려는 거예요? 도진은 딸을 안아주며 진정시켰습니다. 걱정 마. 아무도 우리 가족은 해치지 못해. 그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결심이 서린 눈빛이었죠. 도진은 핸드폰을 꺼내 지난밤 찍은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거래 현장과 방춘배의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여보, 당신 뭐 하려는 거예요? 제발 위험한 짓 하지 마세요. 우리 그냥 이사가요. 미영의 간절한 호소에도 도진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도망치면 이런 일들이 끝나지 않아. 나는 평생 이런 부정의를 보면 참지 못해. 군에 있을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야. 도진은 마을에서 가장 가까운 읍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불법 해산물 거래와 방춘배의 협박에 대해 신고하기 위함이었죠. 하지만 읍사무소 직원들의 반응은 미지근했습니다. 증거가 있으십니까? 영상요? 음. 이게 명확히 불법 거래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네요. 해당 지역 어업권은 방 이장님이 관리하고 있고 합법적인 거래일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도진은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다음으로 지구대를 찾아갔지만 상황은 마찬가지였죠. 신고 접수는 했습니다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경찰은 목소리를 낮추고 말을 이었습니다. 방 이장은 이 지역에서 영향력이 상당합니다.
군의원과도 각별한 사이고요. 조사는 하겠지만 기대는 하지 마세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도진은 바닷가 벤치에 앉아있는 노인을 발견했습니다. 며칠 전 방춘배에게 모욕당했던 그 허 노인이었죠. 도진은 다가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번에 봤던 강도진입니다. 노인은 잠시 도진을 바라보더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젊은이, 충고 하나 해도 될까? 방 이장과 엮이지 말게. 그 사람은 우리 마을을 십 년 넘게 쥐고 흔들어 왔어. 대항하다 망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야. 도진은 노인 옆에 앉았습니다. 왜 아무도 맞서지 않는 겁니까? 다 같이 목소리를 높인다면. 허허, 말이 쉽지. 여기 사람들은 평생 바다에 의지해 살아왔어. 어장도 조개밭도 다 방 이장 손아귀에 있는데 누가 감히 도전하겠나? 게다가 마을 기금도 그가 관리하고 있고. 도진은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때 노인이 덧붙였습니다. 곧 이장 선거가 있을 텐데 방 이장은 또 당선될 거야. 난 이미 십 년 전부터 그 자리에 앉은 걸 봤으니까. 다음 날 마을회관에는 이장 선거 공고문이 붙었습니다. 도진은 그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보았죠. 그의 머릿속에는 계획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도진은 가족에게 자신의 결심을 이야기했습니다. 나 마을 이장 선거에 출마할 생각이야. 미영이 놀라서 숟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여보, 미쳤어요? 그 사람들이 우리 가족에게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고요. 수진도 불안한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보았죠. 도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평생 무엇을 위해 싸워왔는지 알잖아. 내 조국, 내 가족, 그리고 정의를 위해서였어. 이곳이 우리의 새보금자리가 될 텐데 이런 부정의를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어. 선거일이 다가오고 마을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도진이 출마 의사를 밝히자 방춘배는 처음에는 비웃었지만 점차 도진의 진지함을 깨닫고 위협을 가하기 시작했죠. 투표일 아침 마을회관 앞에는 검은 옷을 입은 건장한 남자 다섯 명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투표하러 오는 주민들을 위협적인 눈빛으로 쳐다보며 방춘배에게 투표하도록 압박했습니다. 허 할아버지, 잘 생각하셨죠? 손자분 학비는 마을 기금에서 지원받고 계시잖아요. 방 이장님이 당선되셔야 그게 계속될 텐데. 건달 중 하나가 노인에게 속삭이자 노인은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다른 주민들도 고개를 숙인 채 투표소로 향했죠. 도진은 그 광경을 지켜보다가 천천히 투표소로 걸어갔습니다. 건달들이 그의 앞을 가로막았죠. 새로운 양반이 뭔 호들갑이야? 여기 일에 끼어들지 마. 도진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투표하러 가는 길을 막지 말아주시겠습니까? 건달 중 하나가 도진의 멱살을 잡으려 하자 그 순간 도진의 몸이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손목을 잡아 비틀고 발을 걸어 넘어뜨리는 동작이 순식간에 이루어졌습니다. 건달이 바닥에 쓰러지자 나머지 건달들이 일제히 도진에게 달려들었죠. 하지만 도진의 움직임은 군더더기 없이 정확했습니다. 왼쪽에서 오는 주먹을 피하고 오른발로 상대의 무릎을 가볍게 차 균형을 무너뜨리는 모습은 마치 무용수 같았습니다. 순식간에 다섯 명의 건달이 모두 바닥에 누워 신음하고 있었죠. 주민들은 놀란 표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방춘배가 화를 내며 달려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당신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누군지 제대로 알려줄 필요가 있겠군. 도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씨씨티 공군 특수작전팀 출신 강도진입니다. 이 마을의 깡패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 말에 주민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특수부대 출신이라니. 도진의 정체가 드러난 순간이었죠. 방춘배는 당황했지만 금세 비웃음을 지었습니다. 특수부대고 뭐고 이건 내 마을이야. 여기서는 내 말이 법이라고. 그때 허 노인이 천천히 앞으로 나서며 말했습니다. 아니, 이건 우리 모두의 마을이야. 더 이상 네 횡포를 참을 수 없어. 투표 결과 방춘배는 근소한 차이로 재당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거는 달랐습니다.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 변화의 기운이 감지되기 시작했죠. 강 선생님 유감입니다만. 허 노인이 도진을 찾아와 위로했습니다. 도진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니까요. 그날부터 도진은 마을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들의 그물 손질을 돕고 젊은 어부들에게는 체력 단련법을 가르쳐 주었죠. 특히 바다에서 위험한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도진의 강의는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다에서 조업하던 젊은 어부 민석의 배가 폭풍우에 휩쓸려 조난 신호를 보냈습니다. 해경이 출동했지만 거친 파도 때문에 접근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도진은 주저하지 않고 작은 어선을 몰고 폭풍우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특수부대 시절 익힌 극한 상황 대처 능력을 발휘해 민석을 구출해왔죠. 마을 사람들은 환호했고 도진은 일양 마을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마을 청년 민석이 용기를 냈습니다. 저도 마을을 위해 무언가 하고 싶습니다. 다음 선거에 출마하겠습니다. 도진은 민석을 돕기로 했습니다. 그의 군 시절 경험을 살려 전략을 세우고 마을 주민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방법을 가르쳤죠. 민석은 성실하고 정직한 청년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과거 방춘배의 횡포에 맞서다 어업권을 빼앗기고 마을을 떠났었죠. 한편 도진은 마을의 불법 거래에 대한 증거를 계속 모았습니다. 밤마다 조개 양식장을 감시하며 영상을 촬영했고 주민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방춘배의 비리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을 익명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렸죠. 여보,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방 이장이 알면 또 보복할지도 모르잖아요. 미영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도진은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평생 지켜온 원칙이 있어. 부정의를 보면 맞서는 거야. 특수부대에 있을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이제는 우리 편이 많아졌어. 실제로 마을 분위기는 서서히 변하고 있었습니다. 도진의 용기에 감화받은 주민들이 하나둘씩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방춘배의 횡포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죠. 특히 젊은 어부들이 민석을 중심으로 단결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춘배는 이런 변화를 느끼고 초조해했습니다. 그는 도진을 찾아와 위협했죠. 내가 경고했지? 가만히 있으라고. 당신 때문에 마을이 시끄러워지고 있어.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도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두려워할 것 같습니까? 어서 물러나세요. 마을 사람들은 이제 깨어나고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고 다시 이장 선거철이 다가왔습니다. 이번에는 민석이 공식적으로 출마했고 마을 청년들과 도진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죠. 방춘배는 위기감을 느끼고 더욱 거칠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선거 전날 밤 민석의 집 창문이 돌에 맞아 깨졌습니다. 협박 전화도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민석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강 선생님 덕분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제 두렵지 않아요. 도진은 미소를 지으며 민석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좋아, 내일이 진짜 승부야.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야. 방춘배는 분명 무슨 짓이든 할 거니까. 도진의 예상대로 투표일 아침 마을회관 앞에는 더 많은 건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방춘배의 측근들이 투표소 주변을 장악하고 있었죠. 도진은 이미 이런 상황을 예견하고 대비했습니다. 그는 몇 주 전부터 익명으로 방춘배의 불법 거래 증거를 경찰에 제보해왔고 오늘 아침에는 결정적인 증거와 함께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투표소 주변에 건달들이 모여있을 것이라는 정보도 미리 알려두었죠. 투표가 시작되자 방춘배는 자신감에 찬 미소를 지으며 투표소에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그때 경찰차 여러 대가 마을회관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경찰들이 건달들을 체포하기 시작했고 방춘배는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요? 방춘배가 항의하자 경찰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방춘배 씨, 불법 해산물 밀거래, 탈세, 공갈, 협박 혐의로 체포합니다. 경찰은 방춘배에게 수갑을 채웠습니다. 주민들은 놀란 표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죠. 방춘배는 분노로 얼굴이 붉어진 채 소리쳤습니다. 이깟 시골에서 감히 나를. 누구냐? 누가 이런 짓을. 그의 시선이 도진에게 꽂혔습니다. 도진은 담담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죠. 방춘배가 경찰에게 끌려가며 소리쳤습니다. 강도진, 넌 내가 풀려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때 허 노인이 앞으로 나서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젠 우리가 말할 차례야. 더 이상 너 같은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겠다. 다른 주민들도 하나둘 용기를 내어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터져나오는 순간이었죠. 방춘배는 충격과 분노가 뒤섞인 표정으로 경찰차에 실려 마을을 떠났습니다. 투표는 계속되었고 결국 민석이 압도적인 표차로 새 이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마을 회관에서 열린 작은 축하 모임에서 민석은 도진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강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도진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가 한 일은 그저 용기를 보여준 것뿐이야. 실제로 변화를 만든 건 바로 너와 마을 사람들이야. 축하 자리에서 허 노인이 도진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강 선생, 그런데 어떻게 그런 용기를 가질 수 있었나? 우리는 십 년 동안 벌벌 떨며 살았는데. 도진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대답했습니다. 저는 씨씨티에서 복무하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건 정의를 위해 목소리를 높이는 용기였죠. 위험 속에서도 동료를 지키는 법, 상황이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민석이 묻습니다. 씨씨티가 뭔가요? 처음 들어보는데. 도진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공군 특수부대입니다. 컴뱃 컨트롤팀의 약자죠. 최전선에서 공중통제와 지상작전을 수행하는 특수부대입니다. 평생 나라를 지키다가 이제는 이 마을을 지키게 되었네요. 봄이 오고 해룡포구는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민석의 리더십 아래 마을은 활기를 띠기 시작했죠. 불법 거래는 사라졌고 어촌계 수익은 공정하게 분배되었습니다. 마을 기금도 투명하게 관리되었고 젊은 어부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도진의 가족도 진정한 마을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냉대받는 이방인이 아니라 존경받는 주민이 되었죠. 미영은 마을 부녀회에 가입해 활동하기 시작했고 수지는 마을 아이들과 친구가 되어 즐겁게 지냈습니다.
어느 봄날 오후, 도진은 바닷가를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새하얀 파도가 모래사장에 부서지는 소리가 평화롭게 들려왔죠. 그때 허 노인이 다가왔습니다. 강 선생, 거기 있었군. 좋은 소식이 있어요. 우리 손자 장학금이 나왔다오. 민석이가 마을 기금으로 학업 우수 청소년들을 지원하는 제도를 만들었거든. 도진은 기쁜 마음으로 허 노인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노인장님의 손자가 훌륭한 청년으로 자랄 겁니다. 허 노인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다 강 선생 덕분이지. 당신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계속 두려움 속에 살았을 거요. 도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용기는 원래 여러분 안에 있었어요. 단지 그것을 깨우는 작은 계기가 필요했을 뿐이죠. 그때 수진이 뛰어와 도진의 팔을 잡아 끌었습니다. 아빠, 빨리 와요. 마을 사람들이 우리 집에 모여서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있어요. 도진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파티라니? 해변에서 돌아온 도진은 집 앞마당에 모인 마을 사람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테이블에는 싱싱한 해산물 요리들이 가득했고 주민들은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민석이 앞으로 나서서 말했습니다. 오늘은 강 선생님이 우리 마을에 오신 지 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을 담아 감사의 잔치를 준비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했습니다. 도진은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미영도 눈시울을 붉히며 도진의 손을 꼭 잡았죠. 한 어린아이가 도진에게 다가와 손으로 만든 작은 배를 선물했습니다. 선생님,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우리 마을의 영웅이시니까요. 도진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 잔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마을에 온 건 평화로운 삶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부조리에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위해 함께 목소리를 높일 때 찾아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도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잔치가 끝나고 도진은 딸 수진과 함께 해변을 거닐었습니다. 노을이 바다 위로 붉게 물들고 있었죠. 아빠, 처음에는 여기가 무서웠는데 이제는 정말 좋아요. 여기가 우리 집이 된 것 같아요. 도진은 미소를 지으며 딸의 어깨를 감쌌습니다. 그래, 수진아. 여기는 이제 무서운 마을이 아니야. 수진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습니다. 근데 아빠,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도진은 바다를 바라보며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바꾼 거지.
혼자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해가 완전히 지고 바다는 고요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고요함은 두려움이 아닌 평화를 담고 있었습니다. 도진의 마음속에도 오랜만에 진정한 평온이 찾아왔죠. 그는 딸의 손을 꼭 잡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이곳은 그들의 진정한 보금자리였습니다. 마을의 등대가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마치 해룡포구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듯 했습니다. 정의가 승리한 작은 마을의 이야기는 이렇게 고요한 바다처럼 평화롭게 마무리되었습니다.